자, 우리 3학년 친구들 오늘 드디어 국어 나 1학기 진도 공부 배울 것 중에서 벌써 반이나 배우고 오늘 처음으로 국어 나에 대해서 배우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일이 일어난 사건, 그러니까 까닭해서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배울 거야. 원인과 결과가 뭐예요, 선생님? 자, 오늘 요 한 장에서 모든 걸 끝낼 거야. 보자. 원인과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난 까닭이 원인입니다. 원인 때문에 일어난 일이 결과예요. 자, 예를 들어서 냄비에 물을 받았어. 밑에 불이 있어. 불이 있어. 그럼 물이 어떻게 될까? 끓겠지? 그럼 원인은 뭐야? 불이 되겠고 결과는 물이 끓는 것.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알았어. 그러면 또 하나 얘기해볼게. 어젯밤에 늦게 잤어. 뭐 이렇게 핸드폰 보고 동생이랑 놀고 하다가 늦게 자버렸어. 다음날 아침에 늦잠을 자서 학교에 지각을 했어. 학교에 지각한 게 결과라 치면은 원인은 뭐가 될까? 오늘 아침에 늦잠 자서 늦잠으로 일어난 거? 늦게 일어난 거? 아, 아니야. 어젯밤에 늦게 잤기 때문에 이제 늦게 일어났게 됐고 또 그렇기 때문에 또 지각을 했다. 결국은 뭐야? 늦게 잔 게 원인인데 결과가 두 개가 생기죠. 늦게 일어남 결과. 또 이것 때문에 또 지각을 해. 또 다른 결과. 그럼 보자. 늦게 잔 게 원인이고 늦게 일어난 게 결과가 됐어. 그치? 근데 지각도 했어. 그럼 늦게 일어난 거는 결과이자 지각한 거에 대한 뭐가 될 수 있을까? 봐봐. 늦게 잔 거는 늦게 일어난 것의 원인이 돼. 그래서 늦게 일어난 결과가 생겼어. 늦게 잤으니까. 학교에 지각했다는 결과가 있어. 학교 왜 지각했어? 늦게 일어났으니까. 그러면은 결과가 지각했다는 결과가 있고 늦게 일어났다는 뭐가 있을까? 원인이 있는 거지. 그럼 요거는 결국엔 원인도 될 수 있고 결과도 될 수 있는 거야. 중간에 꼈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파악하시면 돼요. 자, 결국 이게 뭐다? 원인에 따라 이야기하는 법 해가지고 일이 일어난 까닭, 늦게 잠, 그 후에 생긴 일, 늦게 일어남, 달라진 점, 지각함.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하는 거야. 근데 그 와중에 그래서, 때문에, 왜냐하면 등이라는 이어주는 말들이 나오는데 그건 이야기 읽어보면 쉽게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어요. 자, 원인 결과 생각하면서 경험 말하기. 이건 뭐 지금 했지? 더 얘기 안 할게. 원인 결과 생각하면 이야기 꾸미기. 자, 요거는 봐야 돼. 예를 들어서 그림이 있어.
근데 이게 그림이 섞여 있는 거야, 딱 봐도. 그래서 요거 보니까 대충 순서가 이렇게 될 것 같아. 1, 2, 3 이렇게 갈 것 같아. 그렇게 보니까 자, 그러면은 3이란 그림이 생긴 데는 2라는 이유가 있겠지. 원인이 되겠지. 2라는 결과가 나온 데는 1이라는 원인이 있겠지. 요거처럼. 그러면서 일이 일어난 순서를 파악하고 원인 결과를 상상하면서 3 뒤에 4라는 그림은 어떤 이야기가 될까? 그럼 3이 원인이 되겠지. 4가 결과가 되고. 요런 건 어떻게 되는 걸까? 라고 상상해 볼 수 있으면 끝인 부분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들 새로운 또 개념을 배웠어요. 원인과 결과라는 거에 대해서 배웠는데, 여러분 이 원인과 결과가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한 장에 끝냈다고 결코 쉬운 게 아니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이야기하거나 뭐 토론 이제 하게 되면은 그때 이제 원인과 결과 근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할 거예요. 그래도 걱정 마세요. 선생님과 함께 하면은 할 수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원인과 결과의 요 뜻을 꼭 알아두세요. 그럼 안녕.